셀프 네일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매번 공구 컨셉에 맞춰서 셀프 네일을 하잖아요. 얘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이걸로 하려고. 사실 글램팜은 요렇게 스무스한 게 장점이니까 black and yellow에다가 유광 컨셉으로 하고 개쩔죠. 일단 큐티클 제거부터. 한쪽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길게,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큐티클 제거해주고 철분 철분. 뚜루루루루루루 띵. 연장 연장 끝. 한번 싹 이렇게 긁어주고 주황색이 없어서 한번 만들어줍시다. 섞어보겠습니다. 색깔 똑같죠? 잘 만들었죠?
남자 육 호는
이렇게 해주고 나서 겉에 검정색을 칠해줄 거거든요. 어떤 컨셉이냐면 요, 요 사진만 이 구두 알죠? 뭔가 뭔, 뭔 매력인지 알겠죠? 벌렸더니 주황색, 얘는 이렇게 했더니 주황색인 거 색깔로 한번 칠해주고 그리고 구우면 이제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검정색으로 하고 지금은 요런데 우리는 질감을 살리기 위해서 요렇게 블랙을 조금 섞어줬다는 거야. 이렇게 음, 멋있는데? 이렇게 끝. <laughs> 요 네일을 하면 좋은 점이 화보 찍을 때 이렇게 포인트가 돼. 미용실에서 무조건 쓰는 요 글램팜 고데기. 쫙쫙 피는 매직은 기본이고 웨이브 컬 겁나 탱글하게 나오지. 이거 봐. 뭐 물결펌? 물결펌도 쉽게 가능. 파마한 머리도 쫙쫙 피는 거 가능. 이런 얇고 손상된 머리카락도 싹 가능. 저 엔젤링 봐봐. 뭐 C컬? 한 방에 돼. 요 봐. 하다못해 파마한 머리도 한 방에 C컬이 돼. 요 봐. 좋은 고데기를 써야지 이렇게 스타일링이 쉽고 빠르다고. 뭐 인스타 늦었냐 해요? 쌉 가능. 자, 레이어드 밑에는 바깥쪽으로 말고 위쪽은 안쪽으로 말면 요렇게 됩니다잉. 글램팜 공구가는 항상 고정인데 제가 제 사비를 털어서 최저가 마켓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구매는 프로필 링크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십이월 일일까지 연장해달라고 해서 월급날 나도 알지. 그래서 연장해왔습니다.